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계 경제 및 한국 경제를 진단하는 이춘근 방송의 이춘근입니다. 오늘은 디지털 화폐와 전자화폐, 가상화폐, 암호화폐의 개념과 차이점은 무엇이고 미래 성장 가능성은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이춘근 방송의 구독자가 아닌 분은 동영상 아래 붉은색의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저는 대학과 대학원에서 화폐금융론과 금융정책론을 강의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화폐금융이론이 급변하고 있고 특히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한 암호화폐가 많이 등장하여 활발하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으로 대표되는 암호화폐는 일부 경제학자가 제3차 화폐혁명으로 지칭할 만큼 우리 사회에 큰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발간된 이 화폐혁명이란 책자에서 암호화폐를 비롯한 금융 빅뱅 현상을 제3차 화폐혁명으로 지칭하고 있습니다. 최근 블록체인 기반의 암호화폐 열풍으로 화폐에 대한 신뢰 패러다임의 변화가 급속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춘근 방송은 이 분야에서도 주요 이슈를 중심으로 계속 방송할 예정입니다. 2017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비롯한 많은 암호화폐의 거래량과 가격이 급상승하면서 여러 신문과 방송이 이에 대해서 자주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사람들은 많은 경우 이런 암호화폐들을 지칭할 때 가상화폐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때로는 전자화폐라는 단어를 쓰기도 하고 정부 관계자들은 가상통화라고도 부릅니다. 새로운 대상이나 현상을 어떻게 불러야 될지에 대해서 어떤 정해진 정답이 항상 있는 것은 아니겠지만은 가능하면 그 대상이나 현상의 성격을 보다 정확히 알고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화폐와 전자화폐, 가상화폐, 암호화폐의 개념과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디지털 화폐는 가장 포괄적인 개념으로 컴퓨터 또는 네트워크를 통해서 사용되는 금전적 가치를 지닌 화폐를 통틀어서 디지털 화폐라고 합니다. 디지털 화폐는 현물이 아니므로 디지털화되고 암호화된 형태로 사용됩니다. 금전적 가치가 전자적 형태로 이전 또는 거래될 수 있는 통화를 의미하며 실물 화폐와는 달리 가상 공간에서 통용되는 실체가 없는 화폐이기 때문에 가상통화라고도 불리웁니다. 사전적 의미로서는 인터넷을 통해서 디지털 컴퓨터 시스템에서 주로 관리, 저장, 교환되는 모든 통화, 화폐 또는 화폐와 같은 자산을 나타냅니다. 디지털 화폐는 가상화폐보다 더욱 포괄적이며 디지털 형식으로 존재하는 화폐를 의미합니다. 일례로는 인터넷 뱅킹 자산, 신용카드, 체크카드, 페이팔, 삼성페이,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네이팔 등이 전자화폐입니다. 디지털 화폐를 달리 표현하면은 전자화폐가 되는데, 전자화폐 즉 electronic currency는 우리나라에서 한정적인 개념으로 쓰이는 용어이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전자화폐는 전자금융거래법의 현금 또는 예금과 동일한 가치로 교환되어 발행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즉 법적으로 인정하는 화폐로 원화 현금과 같습니다. IC카드 혹은 인터넷 등 컴퓨터의 현금을 대체하여 전자적으로 저장한 화폐로 디지털 cash, 사이버머니, 티머니, 지역화폐 등이 이에 속합니다. 비트코인 등과 같이 블록체인 기술의 암호화 기술을 이용하여 구현되어 발행되는 경우 암호화폐라는 용어로 사용됩니다. 전자화폐는 거래 금액이 디지털화하여 처리되는데 발행 주체는 은행이나 카드회사, 전자금융업자가 되는 것입니다. 가상화폐, 즉 virtual currency는 IMF에서 2016년 발간한 가상통화 보고서에 따른다면 게임 등 온라인상의 가상 공간에서만 거래되는 가상화폐라고 했습니다. 일례로는 싸이월드의 도토리, 카카오톡에서 이모티콘으로 구매할 때 사용되는 초코, 멤버십 포인트, 게임머니, 쿠폰 등이 이에 속합니다. 가상화폐는 전자 형식으로만 제공되는 규제되지 않는 디지털 화폐의 한 유형입니다. 지정된 소프트웨어, 모바일 또는 컴퓨터 어플리케이션 또는 전용 디지털 지갑을 통해서만 저장 및 거래되며 거래는 안전한 전용 네트워크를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 발생합니다.
유럽중앙은행 즉 ECB와 유럽은행감독청 EBA, 미국 재무부에서 내린 정의에 따른다면 가상화폐라고 하는 것은 정부에 의해서 통제받지 않는 디지털 화폐의 일종으로 개발자가 발행 관리하며 특정한 가상 커뮤니티에서만 통용되는 결제수단이라고 했습니다. 암호화폐는 비트코인과 같은 코인들로 온라인 상에서 거래되는 것으로 크게 보면은 가상화폐의 일종인 것은 맞지만은 다릅니다. IMF는 더욱 엄밀히 구분하여 암호화 기술을 사용하여 거래되는 화폐를 암호화폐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리플, 비트코인 캐시, 이오스 등입니다. 한마디로 블록체인 기술을 가상화폐에 적용한 것이 암호화폐입니다. 암호화폐는 가치가 고정되어 있지 않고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변하며 중앙기관이 없는 분산화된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일반적으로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한 것이 암호화폐이고 적용하지 않은 것이 가상화폐입니다. 암호화폐, 즉 cryptocurrency는 암호화라는 뜻을 가진 crypto와 통화화폐라는 뜻을 가진 currency의 합성으로 분산 장부에서 암호화 기술을 통해서 안전하게 전송하고 해시 함수를 이용해서 쉽게 소유권을 증명해 낼 수 있는 디지털 자산입니다. 일반적으로 암호화폐는 블록체인이나 DAG, 즉 Directed Acyclic Graph를 기반으로 한 분산 원장 위에서 동작합니다. 암호화폐는 중앙은행이 발행하지 않고 블록체인 기술에 기초하여 금전적 가치가 디지털 방식으로 표시된 전자정보로서 인터넷상 P2P 방식으로 분산 저장되어 운영 관리됩니다. 각 암호화폐의 분산형 통제는 블록체인 기술을 통하여 운영하는데, 블록체인은 탈중앙화 시스템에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디지털 원장의 기반 기술입니다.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블록체인은 데이터 분산 처리 기술입니다. 실리콘밸리에서는 블록체인을 제2의 인터넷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형태에서는 암호화폐와 가상화폐 모두 디지털 화폐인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은 구조적인 차이점에서 살펴본다면 가상화폐와 디지털 화폐는 이를 관리하는 중앙기관이 있는 반면에 암호화폐는 탈중앙화된 블록체인 상에서 제3자의 개입 없이 거래되는 것이 큰 차이점입니다. 암호화폐는 정부 혹은 중앙은행이 관리하지 않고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유통되므로 국가가 가치를 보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디지털 화폐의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장점은 국경을 뛰어넘을 수 있고 화폐를 만들고 보관하는 데 드는 모든 비용을 줄일 수 있으며 온라인상으로 거래 내역을 보관해서 불법 거래 등을 실시간으로 들여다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단점은 익명성으로 인한 자금 세탁, 탈세, 마약 및 무기 밀매 등 불법적인 거래에 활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새로운 유형의 화폐에 대해서 과세 적용 법규 등 아직 법적 규제가 제대로 마련되어 있지 않고 신기술로서의 진입 장벽이 있습니다. 디지털 화폐의 미래를 예측해 보면은 향후 실물거래 사용에 확대될 가능성이 농후하다는 것입니다. 중국은 미국 위주의 달러 패권주의에 대항하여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디지털 화폐를 적극 실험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위안화와 1대1 가치를 가지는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즉 CBDC를 작년 말 발행한 이후로 디지털 화폐에 대한 논의가 여러 곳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중국의 디지털 화폐는 블록체인 기술을 바탕으로 하지는 않았습니다. 중국의 디지털 화폐 발행 배경에는 화폐 발행 비용을 줄이고 중국의 지하경제를 통제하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미국도 연방준비제도, 즉 Fed를 중심으로 내부적으로 디지털 달러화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미국 보스턴 연방준비은행이 MIT 대학과 협업해서 가상 디지털 화폐 개발에 들어갔습니다. 유럽 국가에서는 스웨덴 중앙은행이 최초로 디지털 화폐인 이 코로나를 실험하고 내년에 도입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스웨덴은 2030년까지 종이 화폐를 없애는 것을 목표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유럽 중앙은행 즉 ECB도 자체 디지털 유로화 발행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페이스북은 금년 달러의 1대1로 연동되는 스테이블 코인 DiEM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스위스 통화감독청의 규제를 받는 DiEM은 전용 거래 플랫폼 노비를 통해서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페이스북에 따른다면 DiEM은 페이스북 밖의 다양한 기술 플랫폼에서 거래될 수가 있습니다.
페이팔은 2020년 10월 가상화폐 거래를 허용하고 11월부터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페이팔에 따른다면 미국 이용자들을 대상으로 가상자산을 구매, 보유, 판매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며 전 세계 2600만 페이팔 가맹점에서도 결제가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페이팔이 지원하는 가상화폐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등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비자도 2020년 12월 가상화폐 결제 시스템을 도입하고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폴드 등 25개 가상화폐 관련 기업과의 제휴를 통해서 신용카드와 직불카드 출시, 리워드 프로그래밍을 개발하는 등 사업 영역을 확대했습니다. 상술한 바와 같이 홍익희 홍기대 교수가 집필한 화폐혁명이라고 하는 이 책에서는 암호화폐의 탄생을 제3차 화폐혁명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사회에 큰 변화를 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